오늘도 건강지킴이 기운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운팜 채널의 건강정보는 각종 언론기사, 전문 연구자료와 관련 논문 등을 분석해 작성됩니다. 사람의 나이, 질병의 유무, 체질과 건강 상태는 모두가 다르고 개인의 현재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여 보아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양배추에 엄청난 효능이 많은 거 알고 계시죠? 하지만 양배추 효능과 먹는 방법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배추의 효능과 제대로 먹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혈관건강, 노화방지, 면역력 강화, 골다공증 예방 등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릴 정도로 속쓰림, 위궤양 등 위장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양배추는 건강에 좋은 채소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배추는 다음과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는 지방 함유량이 적고 섬유질 함유량이 많아 포만감을 줍니다. 위궤양을 치료하고 예방합니다. 양배추에는 글루타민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위장의 점막을 강화하고 재생시킵니다. 뇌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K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 기능과 집중도를 올리고 신경 손상과 치매를 예방합니다. 미용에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황과 미네랄이 많아 피부를 맑게 하고 비타민 O는 피부 세포의 노화를 막고 각질 제거와 피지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디톡스 효과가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C와 황이 들어있어 활성산소와 요산을 제거하고 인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카르비놀이라는 성분이 간 독성을 제거하여 몸의 해독 기능을 높입니다. 항암 작용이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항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 발병 위험을 낮춥니다. 양배추는 맛있고 건강한 채소이니 적절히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양배추는 다양한 영양소와 성분이 함유된 초저칼로리 식품입니다. 양배추 백지에는 약 이십구 킬로칼로리의 열량과 식이섬유 이 점 팔 지, 엽산 사십삼, 피리독신 영 점 일 밀리그램, 비타민C 삼십육 점 육 밀리그램, 비타민 K 팔십일 점 사 등이 들어있습니다. 양배추에는 수분, 당질, 필수 아미노산인 리신, 필수 지방산인 리놀렌산, 철분, 비타민 O, B, E, U, 칼슘, 설포라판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배추는 항산화 작용, 피부 미용, 노화 방지 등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양배추 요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생으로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삶아서 먹는 게 좋을까요? 실제로 실험을 해본 결과 생으로 먹는 게 양배추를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물에 삶을 때 양배추의 좋은 영양소들이 줄어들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이 더 좋다는 것뿐 삶는 게 나쁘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양배추를 볶아서 쌈밥을 만들거나 파스타에 넣거나 된장 소스로 덮밥을 만들거나 피클로 절여서 먹거나 버터로 볶거나 돼지고기와 말아서 튀기거나 비빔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건강에 좋은 채소이지만 몇 가지 부작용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양배추는 소화 시 가스를 유발할 수 있고 장을 팽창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장염이나 과민성 대장 증상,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는 몸이 차가운 사람이나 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배추에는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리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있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 사람은 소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양배추는 너무 오래 요리하면 비타민이 없어지고 영양분 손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가열 시간을 최대한 짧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를 먹을 때는 이러한 부작용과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긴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운팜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